백년가게의 음식이나 제품을 전국 이마트에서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마트는 소상공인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이마트를 제25호 자상한 기업으로 선정하고 서울 성동구 이마트 본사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협약에는 전국 백년가게협의회도 함께했습니다. 이마트는 이날 업무 협약을 통해 백년가게 등의 우수 소상공인 상품에 대해 자체 상표 상품으로 개발부터 판매까지 전 과정을 돕습니다. 고객들을 전통시장으로 끌어들일 수 있도록 노브랜드와 같은 자체 상품 전문점 복합문화공간, 어린이 체험형 도서관 등의 전통시장 내 편의시설 입점도 지원합니다. 중기부가 추천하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상품을 대상으로 친환경 인증 획득에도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